반갑습니다. 일반 상식부터 시사상식까지 총 서른 문제 준비했습니다. 바로 시작합니다. 사람의 몸에서 노폐물을 걸러내는 기능을 하는 기관은 어디일까요? 삼 번 콩팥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개막식이 열린 장소는 어디일까요? 이 번 잠실올림픽 주경기장입니다. 헌법재판소가 관장하지 않는 업무는 어떤 걸까요? 삼 번 형사재판입니다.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 생산된 포니를 만든 회사는 어디일까요? 일 번 현대입니다. 일제강점기 당시 독립운동 자금 마련을 위해 조직된 단체는 어디일까요? 이 번 대한광복회입니다. 순 우리말로 된 우리나라 도시 이름은 어떤 걸까요? 삼 번 서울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최저임금은 얼마일까요? 이 번 만 삼십 원입니다. 정부의 재정 수입이 지출보다 많을 경우 나타나는 현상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재정 흑자입니다. 아시아 국가 중 최초로 달 뒷면에 착륙한 국가는 어디일까요? 삼 번 중국입니다. 우리나라 중앙은행은 어디일까요?
이 번 한국은행입니다. 정조가 건립한 계획도시이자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은 어디일까요? 일 번 수원입니다. 창작자가 자신의 창작물을 복제나 배포 등의 통제를 할 수 있는 권리는 무엇일까요? 이 번 저작권입니다. 사람의 호흡기에 직접 영향을 미치며 발암물질로 분류된 대기오염물질은 무엇일까요? 삼 번 미세먼지입니다. 스스로 인식하고 판단해 운전하는 기술을 적용된 차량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자율주행 차량입니다. 영화나 드라마에서 너무 자주 등장해 식상하게 느껴지는 표현이나 설정을 일컫는 말은 무엇일까요? 일 번 클리셰입니다. 서시, 별 헤는 밤 등 순수한 언어로 삶과 저항을 담아낸 시인은 누구일까요? 이 번 윤동주입니다. 에이스, 듀스, 백핸드와 같은 용어가 사용되는 스포츠는 무엇일까요? 삼 번 테니스입니다. 대한민국 헌법의 제정을 기념하는 국경일은 언제일까요? 일 번 제헌절입니다. 사회규범이 약해져 구성원이 혼란을 겪는 무규범 상태를 뜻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? 이 번 아노미입니다.
경기나 공연이 끝나고 감탄이나 격려의 의미로 외치는 말은 무엇일까요? 일 번 브라보입니다. 고대 그리스에서 민주주의 기틀을 마련한 도시국가는 어디일까요? 삼 번 아테네입니다. 인체에서 생각과 기억을 담당하는 뇌의 부위는 어디일까요? 일 번 대뇌입니다. 유럽에서 시계 산업으로 유명하며 중립국 이미지가 강한 나라는 어디일까요? 이 번 스위스입니다. 마라톤에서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의 거리를 뛰게 된 역사적 유래는 어디에서 왔을까요? 삼 번 그리스입니다. 천구백칠십 년대 새마을 운동의 주된 목표는 무엇이었을까요? 일 번 농촌 근대화입니다. 국제연합의 주요 활동 목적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? 이 번 국제무역감독입니다. 물체의 낙하 속도가 질량과 무관하다는 사실을 밝혀낸 과학자는 누구일까요? 삼 번 갈릴레이입니다. 국내 프로야구가 공식 출범한 연도는 언제일까요? 이 번 천구백팔십이 년입니다. 정부나 기업이 필요한 자금을 빌리며 발행하는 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채권입니다.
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당시 우리나라가 지원을 요청한 국제기구는 어디일까요? 일 번 아이엠에프입니다. 오늘 퀴즈는 여기까지입니다. 채널을 그냥 나가버리면 다시 찾을 수가 없어요. 지금 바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두시고 치매 걱정 날려보시는 거 어떠세요?